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오늘도 주식시장이 좀 흔들렸습니다. 어, 코스닥이 좀 더 많이 빠졌고요. 코스피는 계속 어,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칠백 포인트를 어, 노리던 코스피가 어느새 이천오백 포인트대도 좀 불안불안한 그런 어떤 상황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삼성전자의 실적 어, 어닝 쇼크가 음, 나왔는데, 그래서 오늘도 반도체가 좀 빠졌어요. 삼성전자와 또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그 질문이 좀 많이 왔어요. 질문을 많이 하셨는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오히려 매수의 기회로 삼는 게 좋다. 오늘은 삼성전자 이제 흐름이 안 좋았기 때문에 오늘 바로 매수를 한다기보다는 일단 갖고 계신 분들은 어, 홀딩을 하면서 어제 말씀드렸던 칠만 삼천 원대 초반까지 이제 좀 밀리는지를 보고 거기서 지지를 받는 걸 확인하고 매수를 하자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칠만 삼천육백 원인데 한, 한 삼사백 원 정도 더 빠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곧바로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내일. 어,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다시 말하면 코스피가 이제 진정세로 접어들 가능성이 높고 또 반도체도 아주 그 진정세로 갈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변수가 생겼어요. 삼성전자가 오늘 그, 그 홍라희, 이부진, 이서진 이 세 모녀가 어, 삼조 원 가까운 블록딜을 어, 추진한다는 이제 뉴스가 오늘 장 마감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이제 이 블록딜 자체가 대량 이제 이 매도 물량이 나온다는 거기 때문에 시장에 좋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삼성전자를 좀 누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삼십칠만 삼천 원대 초반까지 그 빠지고 나면 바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한 타임, 한 스텝 정도 더 빠질 수도 있다는 걸 감안하시고 조금 흔들릴 가능성에 대비를 하는 건 좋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어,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 어, 결국은 실적인데 지나간 그 어닝 쇼크는 악재가 지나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나간 악재는 더 이상 악재가 아니에요. 어, 앞으로 얼마나 벌지가 중요한데, 어제 영상에서 눈치 빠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삼성전자의 사 분기 실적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다음 분기, 그러니까 이번 일 분기의 실적, 그 다음에 이십사 년도 실적까지 찾아보신 분들은 삼성전자를 팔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제 그 블록딜 변수가 어떻게 작용을 할까? 이거는 조금 이제, 어, 좀 생각을 해보아야 되고 확인도 잘 해봐야 되는 문제다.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는 반도체가 한 번 더 눌리거나 뭐 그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차 전지들도 이제 미국에서는 오늘 엔비디아가 또 신고가를 썼었고, 그 다음에 테슬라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지금 우리 증시에서는 이차 전지가 좀 많이 빠지고 있단 말이에요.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어닝 쇼크가 오늘 아마 반영이 된 것 같고요. 거, 거기에 따라서 이제 그 이차 전지 대형주들이 영향을 좀 받은 것 같아요. 최근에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도 어, 주가 흐름이 좋지 않잖아요. 어느 정도 빠졌던, 그 빠진 그 자리에서 이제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하락할 만큼 딱 빠졌다, 빠질 만큼 빠졌다, 요 것도 좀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제가 생각할 때 반도체와 이차전지가 좀 많이 빠져있는 구간에서는 좀 매력적으로 보여요. 어, 이차전지도 반도체도. 그래서 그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반도체도 이차전지도 비중을 줄이는 게 뭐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이제는 반등할 때는 다시 한번 그 매수를 할 타이밍을 좀 잡아, 잡아보자. 삼성전자 그 블록딜 변수를 어, 얼마나 시장이 녹일지만 체크하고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코스피도 코스닥도 지수를 좀 살펴봐야 하는 지점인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를 어, 좀 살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 증시 오늘 코스피는 삼백삼십칠 종목이 올랐고 오백사십 종목이 빠졌습니다. 영 점 칠오 퍼센트 하락했고요. 코스피 백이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대형주들의 흐름이 좋지 않았음을 알 수가 있고요. 코스닥은 오백이십이 종목이 올랐고 천삼십 종목이 빠졌습니다. 일 점 영사 퍼센트 하락했고 코스닥 백오십이 일 점 일사 퍼센트 하락해서 역시 대형주들 흐름이 더 좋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외국인 기관이 다 팔았고 개인만 샀고요. 코스피에서 금투가 약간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다행스러운 것은 지금 미국 선물 시장이 어, 좀 상승하고 있다는 거. 나스닥 선물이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하고 있다는 거고요. 자, 이따가, 어, 마무리할 때쯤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영 점 삼삼 퍼센트 올라서 천삼백이십 원대로 올라섰습니다. 국제유가는 이 점 영팔 퍼센트 올라서 칠십이 달러대 기록했네요. 어, 코스피는 어제 해외 증시 혼조세 마감에도 상승 출발했지만 원화 약세를 보이는 가운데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가 나오면서 전기전자와 철강금속 중심으로 육 일 연속 하락 마감했다. 이런 분석이 나왔고요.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가 나오면서 이차전지주 중심으로 사 일 만에 하락했다. 이런 분석이 나왔네요. 코스닥은 미국의 국채금리 상승 및 씨피아이 경계감에 따른 안전선호 심리로 하락, 이런 제목으로 어제 삼성전자의 어닝쇼크 여파로 반도체주 약세가 지속되며 하락 출발한 코스닥 지수가 올해 전세계 경제 성장률이 삼 년 연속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고 미국의 국채금리 상승과 씨피아이 경계감에 따라서 사 거래일 만에 하락했다. 이런 분석이 나왔네요. 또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세 기반으로 일반 전기전자 및 종이 목재 업종이 약세를 보였고 삼성의 상용 로봇 시장 진출에 로봇 관련주들이 상한가 좋은 흐름이 나왔다는 건데요. 어, 씨이에스에서 오늘 삼성이, 삼성전자가 그 로봇 그 상용화, 상용 로봇 시장에 진출한다는 그런 소식이 전해졌었습니다. 자, 시총 상위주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오늘도 일 점 사칠 퍼센트 하락했고요. 음, 시총 상위주들이 줄줄이 하락을 한 가운데 삼성 에스디아이가 삼 점 오구 퍼센트 많이 빠졌고요. 반면에 오른 종목은 현대차, 네이버, 기아, 카카오, 네카오와 자동차 딱 요 네 종목만 올랐습니다. 코스닥은 알테오젠 오늘도 사 점 육이 퍼센트 많이 올랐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오 점 구삼 퍼센트 올랐는데 반면에 어, 빠진 종목 보면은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가 좀 빠졌고, 그죠? 그리고 엘에스머티리얼즈 오늘도 삼 점 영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업종은 코스피가 종이 목재 업종이 제일 좋았는데요. 태림 포장이 상한가, 깨끗한 나라 십사 퍼센트대 올랐고 철강금속이 제일 안 좋았는데요. 남선알미 우 십육 퍼센트대, 남선알미늄 삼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고 포스코홀딩스의 하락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코스닥은 인터넷 업종이 가장 좋았는데요. 카페이십사 십 퍼센트대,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이 육 퍼센트대 올랐고 코-, 어, 일반 전기전자 업종이 제일 안 좋았는데 신성델타테크 이십 퍼센트대, 소룩스 십삼 퍼센트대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코프로 비엠이 좀 하락한 영향을 좀 받은 것 같아요.
자, 코스피 의약 상승 종목은 동아에스티가 오 퍼센트대, 삼일제약이 삼 퍼센트대 올랐고, 빠진 종목은 국제약품이 사 퍼센트대, 일양약품 우선주, 일동제약, 유유제약 일 우선주가 삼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코스닥 제약 상승 종목은 피플바이오 이십 퍼센트대, 파마리서치 육 퍼센트대 올랐고요. 빠진 종목은 셀레믹스 십일 퍼센트대, 피씨엘 구 퍼센트대 빠졌습니다. 공매도는 오십오억 원이 늘었고요. 과열 종목 없었고요. 거래 대금 상위 종목은 코스피가 포스코홀딩스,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에스디아이, 포스코퓨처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엘엔에프, 에이치엘비, 알테오젠 순이었습니다. 공매도 거래 비중 상위 종목은 코스피가 현대지에프홀딩스, 대신증권, 에스케이가스, 조광피혁, 오리온홀딩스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현대바이오랜드, 파트론, 연우, 콜마비엔에이치, 서부티엔디 순이었습니다. 지금 그 내일 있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여러 가지 이슈가 동시다발적으로 막 벌어집니다. 이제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내일 열립니다. 우리 올해 첫 금통인데 지금 뭐 사실 금리 동결 말고는 어, 큰 그 어떤 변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금리 동결 쪽에 좀 무게가 실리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문제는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아니라 이, 이제 일월 삼십일, 삼십일일에 있을, 그래서 이월 일일 새벽에 발표하게 될 미국의 에프오엠씨라는 거죠. 에프오엠씨도 에프오엠씨 자체가 아니라 그 에프오엠씨에서 전망하는 그 앞으로의 방향을 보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일월에 중요한 한국은행의 이제 금융통화위원회, 그다음에 미국 에프오엠씨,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에프오엠씨가 열리기 전, 이제 내일 아마 우리 시각으로 내일 저녁쯤이 될 텐데, 미국의 씨피아이가 이제 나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어, 어느 정도나 하락을 했는지 아니면 하락하고 있는 거 맞는지 상승하는 건 아닌지 뭐 여러 가지 우려들이 막 나오고 있고, 그 기관, 기관 투자자들이 지금 매도, 특히 이제 금투가 최근에, 어, 우리 이제 매도를 막 하고 있었던 그런 것들도 이제 결국은 미국의 금리인데, 이제 씨피아이가 나오고 나면 시장은 뭐 환호할지 아니면은 우려할지 이제 이런 방향이 잡힐 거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뭐 요 최근에 계속 그런 이슈들이 나왔는데 저는 이제 다뤄드리진 않았지만, 그 내일 새벽에 이제 아마 승인 여부가 나올 건데요. 이제 이 몇 종, 몇, 그러니까 몇 종목은 승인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근데 열한 개의 이티에프가 이제 상장 심사를 한다는데 그게 승인을 다 받느냐, 다 못 받느냐, 뭐 일부만 받느냐, 여기에 따라서 좀 요동칠 가능성이 있고요. 문제는 이, 이제 이게 승인을 받았다는 소문이 나면서 어제 급, 그저께 급등을 했는데 이틀 동안 어, 급등하고 나서 이제 아, 그게 아니었다는 얘기가 다시 돌면서 급락을 또 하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어, 아주 그 짧은 시간 동안 가격이 요동쳤고요. 이거를 이렇게 일봉으로 보면 어, 이틀 전에 급등하고 이제 어제도 급등하다가 빠져서 결국은 음봉, 뭐 위아래 꼬리를 어마어마하게 달았죠. 그리고 오늘도 지금 빠지고 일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어서 육천백만 원대 기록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의 홍라희, 이부진, 이서현, 어, 삼성 세 그 모녀가 이조 팔천억 원어치 블록딜을 추진한다는, 그래서 지금 칠만 삼천육백 원 오늘 종가에다가 한 이 퍼센트 정도 할인된 수준으로 어, 한다. 그 이유가 뭐냐면 상속세 납부 때문에 이제 그 뭐, 이, 그 이, 저기 이건희 회장이 어, 그 육, 육십조 원인가? 육, 뭐 몇십조 원 수준의 저 상속을 남겼다고 그러죠. 그래서 그 상속세만 십이조 원인가를 내야 된대요. 그래서 이번에 이조 팔천억 원, 어, 매도를 해서 상속세 납부를 한다는 건데, 하여간 그 삼성전자의 이제 내일 이제 수급 이런 것들이 좀 걱정되긴 합니다. 그런데 또 하나 내일 우리 옵션 만기일이거든요. 이제 목요일. 그래서 그 둘째 주, 어, 옵션 만기일의 수급이 좀 꼬일 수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생각보다는 좀 하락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 원래 지금 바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였는데 이 블록딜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이따가 자세히 저 삼성전자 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 수급 보면 삼성전자 오늘도 개인만 샀어요. 외국인 기관의 매도, 특히 매-, 기관은 육 일 연속 매도, 그리고 연기금이 지금 엄청나게 팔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칠만 삼천육백 원까지 주가가 내려왔습니다. 에코프로 비엠도 오늘 외국인 기관의 강한 매도가 나오면서 삼십만 원 무너졌고 이십구만 삼천오백 원까지 빠졌고요. 포스코퓨처엠은 외국인이 오늘 매수가 들어왔고 금융투자가 이틀 연속 매수, 주가가 삼십이만 원 초반까지 밀렸지만 이제는 반등 가능성이 커지는 그런 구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셀트리온 제약은 개인만 매수, 외국인 기관의 매도, 특히 기관의 매도가 세게 나오면서 결국은 십이만 구천 원대에서 오 일 만에 십만 구천 원까지 이제 밀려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에이비엘바이오는 기관의 매수가 계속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크게 빠지지 않고 버텨주고 있는 그런 흐름이고요. 무엇보다도 연기금이 계속 사주고 있어서 아주 든든한 그런 상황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에스티아이는 개인만 사고 외국인 기관이 모두 팔았는데 특히 기관의 매도가 세게 나오면서 주가는, 어, 천이백오십 원이 하락했습니다. 자, 에스티아이 같은 지금 반도체 종목들은 지금 삼성전자의 실적 이슈라든가 이 삼성전자 이슈가 좀 지나가야 될 것 같고요. 내일 삼성전자 그 블록딜 때문에 주가가 빠지면 반도체들 전반적으로 하-, 다시 한번 하락할 가능성이 있고 잘 봐야 됩니다. 다만 자, 에스티아이도 지금 실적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십사 년에 영업이익이 이백칠 퍼센트 두 배 넘게, 한 세 배 넘게 올라요. 그리고 매출액도 어, 사천팔백억 원대로 사상 최대 기록을 깹니다. 그리고 내년에 더 좋아지죠. 내년에. 그래서 이게 에스티아이도 일단 최근에 주가 흐름은 좀 아쉽지만, 어, 이 소나기가 또 지나가고 나면 쨍하고 해뜰 날이 온다, 이런 생각이 들고, 오히려 그 지금의 하락 구간에서는 좀 비중을 늘려도 되지 않나 싶고요. 다만 이제 그 이 반도체 종목들에 대한 뭐 무차별적인 그 매도, 이 수급 꼬인 것들이 좀 풀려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는 건 감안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시간에 볼까요? 삼성전자 보합이었습니다. 근데 이, 이 시간의 거래마저도 다 끝나고 나서 블록딜 소식이 나오는 바람에 내일 주가는 예상하기 좀 어려운 상황인데, 글쎄요. 이따 차트 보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에코프로비엠은 영 점 일칠 퍼센트 오백 원이 오른 이십구만 사천 원. 포스코 퓨처에는, 퓨처엠은 영 점 사칠 퍼센트 천오백 원이 오른 삼십이만 이천 원. 셀트리온 제약은 영 점 육사 퍼센트 칠백 원이 빠진 십만 팔천삼백 원. 에이비엘바이오는 보합이었고요. 에스티아이는 영 점 삼팔 퍼센트 백 원 오른 이만 육천칠백오십 원이었습니다. 자, 일봉 보면, 삼성전자 일봉 보면 아주 명백하게, 명확하게 이 매물대가 칠만 삼천 원대 초반, 칠만 삼천 한 이백 원, 삼백 원 정도 사이에 지나갑니다. 그래서, 어, 이 삼성전자의 주가는 칠만 삼천 원 정도를 바닥으로, 어, 반등을 할 거라고 예상하는 게 상당히 합리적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지금 이런 상황, 그 블록딜 이게 이제 이슈가 딱 돼버리면 그러면 어떻게 될까? 그 이제 아래쪽에 뭐 매물대는 있, 있지만 육십 일선이 칠만 이천백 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만약에 매물대를 뚫고 좀 더 내려가더라도 칠만 이천 원 정도까지는 좀 열어둬야 된다. 그러니까 칠만 삼천 원대, 어? 칠만 삼천 원이네? 매수해야 되겠다가 아니라 좀 더 빠질 수 있다는 걸 감안하고 칠만 이천 원대까지 밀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거기서 더 빠지면은 매물대 한 칸을 아예, 아예 통으로 내려가는 건데요. 칠만 천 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백이십일 선도 칠만 육백 원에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아직은 좀 더 삼성전자 그 블록딜 이슈가 어떻게 펼쳐지게 될지, 그래서 어디쯤에서 가격 지지를 받을지 이거는 좀 확인해야 되고요. 뭐 그렇다고 해도 만약에 급락을 할 경우에는 오히려 내일 급락을 한다 그러면 내일 바로 매수 기회다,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 실적이 너무 좋아질 거기 때문에 마냥 빠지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칠만 이천 원, 두 번째는 칠만 천 원, 어느 가격대든 지지하는 자리가 나올 거고, 막 빠지다가 빠진다면 막 빠지다가 그 빠지는 흐름이 둔해질 때 그때 매수를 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뿐만 아니라 지금 이차전지들이 거의 유사한데요. 에코프로비엠 보면은 지금 쭉 그 같이 횡보를 하고 있는 백이십, 회색 백이십일 선 이십구만 어, 삼천 원쯤 됩니다. 이천오백 원쯤 되는데요. 거기에서 일단 지지를 받는 거죠. 아, 오늘 저가가 이십구만 천 원이었는데 올렸잖아요. 백이십일 선 밑으로 안 빠집니다. 그래서 지금 백이십일 선 지지를 확인하고 내일 한 번 더 확인하고 반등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포스코 퓨처엠도 육십일 선이 밑에 지나갑니다. 삼십일만 한 오천오백 원쯤 되는 자리. 그래서 오늘 저점이 삼십일만 구천 원. 그러니까 포스코 퓨처엠도 삼십이만 원 밑으로 깨지면 바로 반등을 해주는, 올려주는 그런 세가, 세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삼십이만 원 깨지면 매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셀트리온 제약 보면은 지금 주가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오늘 요 파란색 십일 선 십만 구천 원, 구천이백 원쯤 되는 자리인데 살짝 이탈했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내일 바로 반등, 어, 지지받고 반등을 할 수 있을까? 이거를 잘 살펴봐야 되는데, 만약에 이게 빠진다면 이제 아래쪽에 매물대를 쭉 그려보면은 십만 육천 원 정도의 매물대가 하나 지나갑니다. 그래서 지지 라인이 될 수 있는 거죠. 십만 육천 원 정도까지는 빠질 수 있겠다 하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에이비엘바이오는 어, 제가 이제 지난 그 유월에 있었던 단기 고점 부근, 그러니까 그 유월에 뿅 하고 솟았던 그 구간이 이만, 고점 기준으로는 이만 사천팔백 원, 종가 기준으로는 이만 사천삼백 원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한 이만, 뭐 맥시멈으로 볼 때 이만 오천 원, 어, 약간 그 여유 있게 생각하면 이만 사천오백 원 정도에서는 좀 저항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만 사천오백 원에서 만약에 상, 뭐 상승 추세가 좀 꺾인다거나 흐름이 좀 안 좋아진다거나 하면은 일부 그 수익을 실현해도 음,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이만 사천오백 원 구간을 강하게 돌파해버리면 지난 전고점 이만 육천구백 원 정도를 한 이만 육천오백 원 정도를 새로운 목표가로 생각하시고 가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에스티아이는 지금 이제 그 매물대를 그려드렸는데 이 매물대 바닥이 이만 육천삼백 원, 오늘 저점이 이만 육천삼백 원, 정확하게 매물대 바닥에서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만 육천삼백 원 오늘 저점 자리가 이 종목의 저점, 그러면 여기서는 반등을, 어, 노릴 수 있다. 여기서 좀 더 빠진다면, 내일 좀 더 빠진다면 매-, 곧바로 매수. 그래서 목표가를 한 삼만 천 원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육십일 선 정도가 삼만 육백 원, 그러니까 한 삼만 원대 초반, 삼만 원 언저리, 삼만 원 조금 더 넘는 그런 가격대에서 비중을 좀 줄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만 육천삼백 원 이 부근에서는 오히려 매수하는 게 어떨까, 이런, 어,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자, 지금 이제 지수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코스피 지수를 보면은 약간 더 하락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죠. 아래쪽에 백이십일 선인데 이 백이십일 선이 아래에 지나가고 횡해요. 뭐 다른 그 뭐 이평선이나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좀 빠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백이십일 선이 이천오백십팔 포인트, 현재보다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 백이십일 선이거든요. 그러면 어쩌면 삼성전자의 그런 이슈가 뭐 내일 나온다든가 뭐 그랬을 때 어, 코스피가 여기서 한 영 점 구 퍼센트, 이천오백 포인트, 이천오백 대 초반 정도까지 빠지면 이제 백이십일 선이 밑에 지나가고 또 거, 그 밑에 바로 이백사십일 선, 그 밑에 사백팔십일 선, 그 밑에 육십일 선, 이 엄청난 에너지를 가진 이평선들이 밑에 지나갑니다. 그래서 이천오백 한 십에서 이십 그 정도 포인트까지 빠지면 코스피는 이제 삼성전자의 반등도 유력해지고 뭐 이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코스피는 약간 더 하락할 수는 있겠지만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하락할 수는 있겠지만 반등이 곧 이제 시작될 거라고 보고요. 자, 코스닥은 아주 좋은 흐름 이어가다가 지금 일단은 좀 하락을 했는데, 음, 지금 아래쪽에 있는 어, 십일선 팔백칠십 포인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팔백칠십오니까 추가 하락할 경우 한 오 포인트 정도 좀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만약에 팔백칠십이 깨진다 그러면 코스닥은 또 다시 그 저점에 매수 뭐 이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좀 최근에 계속 그 십일선 지지받으면서 이제 올라왔었고, 만약에 여기서 눌려서 십일선 밑으로 빠진다면 이십일선 팔백오십구 포인트, 한 팔백육십 포인트까지 추가로 밀릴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십일선 밑으로 빠진 적은 십일월 이후에 없었다. 그거를 생각하면은 뭐 충, 충분히 그 지지 라인이 이십일선, 뭐 십일선에 지금 일단 지지를 받을 수 있, 가능성이 있고, 거기서 밀려도 아무리 많이 빠져도 이십일선 부근에서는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십일선까지는 일 점 팔구 포인트, 파, 퍼센트, 십일선까지는 영 점 오이 퍼센트. 그러니까 저는 십일선 정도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한다. 이런 쪽에 조금 더, 어, 그, 좀 더 확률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지금 미국 선물지수 보면은 다우는 뭐 약세고 에스앤피 오백은 뭐 강보합 정도 육 포인트 정도 상승 중, 나스닥이 사십팔 포인트 정도 상승하고 있는데, 자, 지금 이제 미국 나스닥이 음, 개장까지 두 시간 한 이십 분쯤 남았습니다. 지금 현재는 어떤가 보니까 어, 다우는 마이너스 이십칠, 에스앤피 오백은 플러스 이, 나스닥은 플러스 삼십, 플러스 이십팔이네요. 자, 지금 이제 에스앤피 오백은 일, 그 상승폭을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은 상승폭을 줄이고 있고, 다우는 하락폭을 키우고 있고 조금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선물지수는 일단 올라가고 있기는 합니다만, 어, 상승세가 막 강하게 이어지는 건 아닌 것 같고, 오늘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최근에 며칠 동안 선물지수 빠지고 개장하고 나면은 미-, 증시를 올리고 뭐 이런 흐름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서, 이제 장 초반에는 약하고 장 막판에는 밀어올리는 그런 흐름이 나와서 오늘도 그렇게 흐름이 좀 이어지면 좋겠다. 차라리 좀 잘 갈 수 있게 이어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방송을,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